2020년 8월 19일, 매주 월요일 본당 미사 강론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복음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컨테스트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그 환경, 지역을 봐야 합니다. 루카 복음사가는 이 사건을 우리들에게 전해주면서 특히 최후의 만찬이라고 그 시간을 정하고 있습니다. 루카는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즉 이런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이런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사건을 예수님께서 성체성사를 제정해 주신 이후에 일어난 일인데, 두 다른 음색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보의 만찬을 하시면서 사랑을 드러내고자 하셨습니다. 성 요한복음사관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을 때까지 사랑하셨다. 사랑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제자들을 위한, 사도들을 위한 유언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루카복음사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다는 것, 이것은 요한복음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섬김의 자세, 봉사의 자세입니다. 발을 씻어주시는 그 자세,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이 사랑의 충만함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들의 삶 안에서 그대로 아주 올바르게 투영되고 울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에 대한 우리들의 의문을 한번 설정해 봅시다. 제자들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누가 가장 높은 사람이냐? 열두 제자들 중에 누가 최고냐? 라고들 논쟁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이 부분에 있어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누구든지 첫 자리에 있는 사람은 꼴찌가 될 것이다. 누구든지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봉사의 자세를 말씀하십니다. 봉사를 위한 봉사가 아니라 사랑을 위한 봉사, 섬김의 제스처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초의 만찬, 이 저녁 식사는 사랑의 식사였습니다. 사랑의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사랑을 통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초의 만찬 속에서의 그 모든 제스처들은 하느님의 사랑의 제스처였기 때문에 대단히 섬세합니다. 인간을 향한 섬세한 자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차원에서 이 말씀을 묵상해보아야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지극히 낮추셔서 인간을 사랑하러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이 되었다라는 것 자체를 넘어서서 인간의 발을 씻어 주십니다. 인간의 가장 가장 낮은 부분인 발을 씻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렇게 발 씻김을 당하는 제자들의 상황, 그 느낌이 어땠는지 우리는 상상이 가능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그분의 현존 속에 살았고, 그분의 활동을 그들은 관찰하고 보았고, 이적들을 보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있어서 그분이 자신들의 발을 닦는다 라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분은 메시아라는 것을 그들은 충분히 느끼고 깨달을 수 있었는데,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3년이나 그분과 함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위대한 질문이 무엇인지, 그분께서 우리들에게 요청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들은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누가 제일 1인자냐? 라고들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들 중에 가장 낮은 사람, 꼴찌인 사람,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 자, 이런 어려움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스처를 통해서 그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참 그리스도인이 누구인지를 행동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나는 나의 희망을 가질 수 있고 또 나의 어떤 열쇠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이런 것을 가르쳐, 가르치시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이데아를 시, 실현시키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의 삶을 다른 이들을 위해서 내려놓고 섬기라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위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사람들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장 낮은 사람 중에 낮은 사람을 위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가장 작은 이들 속에 있다고 어떤 작가는 썼습니다. 소외받은 사람들, 소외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소외받은 사람들, 가장 작은 자들. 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자, 우리는 섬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은 버림받았고, 소외당했고, 배척... 당하고 감옥에 갇혀 있고 목마른 사람들, 겨의 허덕이는 사람들 아무것도 갖지 못해서 아무것도 갖지 못해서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사람들 인간의 존엄을 잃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내가 하는 봉사 섬김은 사랑이 됩니다. 사랑이 없는 섬김은 모든 사람에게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정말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이 봉사라는 것 섬김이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 그 속에서 그리스도를 보아야 하는데 기쁘게 섬겨야 합니다. 한 예로서 아주 위대한 성녀는 캘커타의 마더데레사셨습니다. 어느 날 어느 기자가 마더데레사가 하는 일에 대한 코멘트를 하고자 했습니다. 그러자 마더데레사는 그 기자를 캘커타로 데리고 가서 가장 먼저 화장실들을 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어떤 돈 많은 돈을 준다 해도 저는 이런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라고 하니까 마더델에서는 저도 하지 않, 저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 때문에 저는 이 변기 청소 화장실 청소를 합니다. 아주 작은 행위입니다. 아주 작은 제스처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사랑을 드러내셨지만 저는 이 아주 소소한, 미소한 일들을 통해서 사랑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마도데리사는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배척당하고 소외당한 사람들을 통해서 저의 그리스도를 향한 저의 사랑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목마르다라는 그 말씀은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사랑에 목마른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우리들의 모습에 목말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소외당한 사람들, 고통당하는 사람들, 또 우리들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 그런 사람들 속에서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면서 목마른 그리스도의 목을 축여주는 것입니다. 마, 캘커다의 마더데리사의 모범, 혹은 성루도비과의 모범은 하느님을 진, 신실하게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만이 할수 있는 섬김입니다. 누구든지 섬기는 사람은 영원한 삶을 열어놓는 사람입니다. 오늘 주님께 기도합시다. 정말 우리들의 마음을 활짝 개방시켜 주시고 겸손하게 해 주셔서 우리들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 속에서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해달라 청합시다. 아멘.